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우리 언제나 그 원데이 세미나나 석세스 성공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8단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성공의 8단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성공의 8단계 중에 첫 번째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인생 시나리오를 다시 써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중에 지난주에 여러분께 소개했던 이 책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을 알게 되었고, 지난주에 여러분께 소개도 드렸었는데 이제 거의 다 읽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인생 시나리오를 써야 하는 이유를 더 분명하게 알게 됐고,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게 되니까 구체적으로 꿈을 생생하게 꾸는 방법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알고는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생하게 꿈을 꿔야 하는지는 실은 그 당시에는 알고 있었지만 책을 보면서 내가 그것도 잘 모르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실천하지 못했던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꿈에 대한 이야기를 이 꿈꾸는 다락방의 내용을 토대로 꿈 작성의 중요성 그리고 그 방법을 좀 간단하게 소개하려고 해요. 이제 화면 공유 좀 할게요. 꿈의 공식, 꿈꾸는 다락방에서 얘기하는 꿈의 공식이 바로 Vivid Dream Realization인데, 생생하게 꿈꾸는 대로 현실이 된다, 실현이 된다는 그런 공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스티븐 스필버그 아시죠?
네.
스티븐 스필버그는 12살 때 영화 감독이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꿈을 분명하게 그렸다고 해요. 그런데 오랫동안 꿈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생생하게 꿈꾸는 것을 선택했답니다. 그래서 스필버그는 진짜 영화 감독이 된 것처럼 차려입고 스튜디오에 빈 사무실에 경비원 몰래 들어가서 간판을 걸고 거의 2년 동안 몰래 그렇게 자기가 감독인 것처럼 생활을 하고, 또 주변에 세계적인 감독들이 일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이 RBD를 실천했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마침내 세계적인 감독이 되었죠. 이렇게 사람들은 스필버그 같이 성공한 사람들을 보고 성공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 생각의 초점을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사고의 습관을 버리고 스필버그처럼 높은 수준의 사고의 습관을 갖게 된다면 보통 사람들이 실천하지 않은 RBD를 실천할 수 있게 되고, 그럼 결국은 꿈을 이룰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피카소와 반 고흐가 있어요. 이 두 사람은 너무나 유명한 화가잖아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거의 비슷한 수준의 예술적 재능을 가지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인생을 살펴보면 정말 극단적으로 상반된 인생을 살았어요. 피카소는 이미 30대에 백만장자가 되어서 성공의 표본 같은 인생을 살았고, 반 고흐는 평생 동안 정말 돈과 부와는 인연이 없는 실패한 표본 같은 삶을 살았죠. 그런데 피카소에게도 반 고흐에 못지않은 무명 시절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반 고흐처럼 빈민가에서 살았고, 하지만 그러는 동안에도 피카소는 마음속으로 자신이 부와 명예를 진 모습, 또 세계적인 화가가 된 모습, 나는 억만장자가 될 것이다. 나는 세계사의 미술사의 한 획을 긋는 화가가 될 것이다. 갑부로 살다가 갑부로 죽을 것이다. 라는 이런 그림들을 그렸다고 해요. 근데 반면에 고흐는 자신이 인정을 받지 못한 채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모습, 비참하게 죽는 모습, 나는 평생 이렇게 비참하게 살다 죽을 것이다. 나는 돈과 인연이 없어. 불행은 나를 절대 떠나지 않을 거야. 이런 내용들을 동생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이런 마음들이 그대로 고스란히 생생하게 드러나 있다고 해요. 이렇게 동일한 재능을 가졌지만 이 두 사람의 인생이 두 사람의 마음속에 그린 그림대로 전개되었잖아요. 호텔 왕 힐튼 아시죠? 이 힐튼은 그래서 재능과 노력만을 가지고는 성공할 수 없다. 말이 안 되는 성공을 이루려면 말이 안 되는 방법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는 말, 우리 많이 듣는 말이잖아요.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는 말은 실은 참 비현실적이고 비이성적으로 들리죠. 그래서 대부분은 RBD를 알고 있지만 거기에 인생을 걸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RBD 공식의 증거들이 있어요. 우리 뇌에 RAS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은 뇌에서 정보를 분류해서 저장하고 삭제하는 기능을 하는데 정보가 과잉되거나 혼란되는 것을 막고 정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뇌 전문가들은 인류는 원래 원시시대 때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고 살았기 때문에 두뇌가 오로지 살아남기 위해서 의심하고 방어하는 그런 부정적인 방향으로만 초점에 맞춰져 있었다고 해요. 근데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이 긍정적인 정보에 초점을 맞춰야만 생존할 수 있는 거죠. 믿음과 뭐 긍정에 맞춰진 조직과 개인만이 생존할 수 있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뇌 전문가나 심리학자들은 이 RAS의 초점이 부정적인 정보에 맞춰진 사람은 생존할 수 없고 현대 사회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실제와 상상을 구분하지 못하는 이 특성을 잘 이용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뇌가 실제와 현실, 실제와 상상을 구분하지 못하는 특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뇌의 특성을 이용해서 매일 30분씩 성공한 자신의 모습을 상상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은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생생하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생생하게, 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생생하게 얻었을 때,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이 말이 마음에 와닿아서 한번 기록을 해봤어요. 꿈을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라 라는 그 큰 타이틀이고, 꿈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꿈을 믿는 사람이 가져야 할 태도이고, 이 꿈은 바로 그런 믿음이 있어야만 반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꿈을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는 방법, 생생하게 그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꿈을 시각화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그래서 사진으로 DB하는 방법, 또 동영상으로, 장소로, 뭐 소리로 DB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인생 시나리오 작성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들이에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자신이 소망하는 것이나 소망하는 사람, 사진을 직접 찍어도 좋고 아니면 잡지에서 오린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죠. 이걸 책상이나 냉장고 등에 붙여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수첩에 넣어 다닐 수도 있고 또는 핸드폰 액정 화면에 또는 이제 노트북 날마다 우리가 접하는 이런 매체에 노출시키는 방법도 있겠죠. 그래서 이 사진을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느낌을 말로 표현해 보는 거예요. 특히 이제 이 소망하는 것을 빨리 얻고 싶다면 이런 질문을 던져보라고 해요.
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가. 그래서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뇌의 기능 RAS 기능이 자극이 돼서 소망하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기울이는 자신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어떠한 기회도 놓치지 않도록 준비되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사진 BD에 못지않게 또 강력한 효과를 갖고 있는 것이 동영상 BD예요. 마찬가지로 원하는 것을, 소망하는 것에 영상으로 남겨서 그걸 매일 확인하면서 또 얻었을 때 느낌까지 느껴보는 거죠. 이렇게 동영상 BD도 사진보다 아주 강력한 효과를 갖고 있다고 하고, 또 장소 BD, 우리 회장님이 본인이 살고 싶은 곳에 직접 가봤다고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꿈과 관련된 장소를 찾아가서 그곳에서 머물면서 꿈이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냥 상상을 하는 게 아니라 강렬하게 상상을 하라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건물주, 나는 어떤 건물의 건물주가 되고 싶다면 그 건물에 정기적으로 시간을 내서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곳에서 진심으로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면 정말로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꿈의 시각화를 하는 방법이 또 소리 BD도 있고 글 BD도 있어요. 그래서 소리 BD 같은 경우도 꿈이 이루어진 모습을 생생하게 꿈꾸고 꿈꾼 내용을 말로 표현하고 또 그 여운이 가기 전에 다시 한번 생생하게 꿈을 꾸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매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글 DB 같은 경우도 이제 꿈의 노트를 마련을 해서 그것을 적고 꿈을 적고 그 적었던 꿈을 소리내서 읽으면서 내가 이루어진 꿈, 그 꿈을 이루었을 때 내가 어떻게 느낄 것인가를 생생하게 그리는 거죠. 이런 것들이 모두 일정한 패턴이 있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꿈, 소망하는 것을 준비하고 그것을 말로 또는 소리내어서 읽으면서 그 꿈이 이루어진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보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인생 시나리오를 다시 준비하면서 이 책을 읽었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정말 내가 꿈이 이루어졌을 때 느낌을 상상을 해보는 거죠.
그랬을 때 저에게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는 것이고, 그 꿈을 이루었을 때 그 꿈을 이룰 만한 에너지가 생기는 것이고, 그걸 토대로 해서 또 꿈꾸는 꿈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꿈꾸는 다락방을 토대로 해서 꿈을 어떻게 시각화할 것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이걸 토대로 만든 인생 시나리오를 여러분께 또 한번 공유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